자, 이거 A forty-two 번 문제는 지금 색칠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고, 자, 문제에서 나와 있는, 자, 피비씨, 자, 이 삼각형 넓이가 십칠이라고 나와 있네. 문제에서. 자, 그러면, 자는 난 삼각형, 자, 피비씨라는 삼각형 넓이하고, 자, 우리가 색칠한 삼각형 얼마? 음, 에이피디. 자, 그지? 어, 왜 이렇게 느리니? 에이피디라는 삼각형 넓이 합이 얼마가 되는 거야? 전체 사각형, 자, 에이비씨디 사각형 넓이의 몇 분의 몇이 되는 거야? 자, 반이 되는 거 알지? 반. 얼마가 되는 거니? 이분의 일이 된다라고 했잖아. 알고 있는 거지? 자, 이분의 일이 되니까, 자, 그럼 일단 우리가 에이비씨디 사각형 넓이를 한번 구해볼까? 사각형 에이비씨디 넓이를 한번 구해보자. 자, 사각형 에이비씨디 넓이는, 자, 지금 가로가 지금 현재 얼마니? 십삼이지. 밑변이 십삼. 자, 곱하기, 자, 높이는 얼마니 지금? 팔이니? 자, 그 다음 곱하기, 자, 이거 하면 얼마? 삼, 팔, 이십사, 백사가 나오나? 자, 에이비씨디 사각형 넓이에 백사가 되고, 그러면, 자, 피비씨 더하기 에이피디 넓이는 이 사각형 넓이의 절반이니까, 자, 백사의 절반이 얼마 되는 거야? 오십이가 되겠네. 아, 그래서, 자, 피비씨와 에이피디 넓이의 합은 얼마가 됨을 알 수 있냐면 오십이가 됨을 알 수 있는데, 자, 지금 내가 피비씨의 넓이가 십칠이지. 아, 그러면, 자, 나는 에이피디의 넓이는, 자, 오십이에서 십칠을 빼면 되잖아. 얼마니? 그래서 이렇게 답 나왔지. 자, 오십에서 십칠 빼면 답은 삼십오 센티미터가 되겠지. 그래서 에이피디의 넓이는 얼마다? 삼십오 제곱센티미터라고 해주면 될 거야.